너무 좋다.
호박, 호박죽을 끓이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호박, 호박을 지금 아까 싹 정리를 해가지고 껍데기를 까고 속을 파내고 다 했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 냄비에다가 자른 거를 넣고
약간 기울어봐. 와, 느낌 좋아.
어, 삶았어. 푹 삶은 거를 체에다가 이렇게
가볼까, 빨리?
해주면은 다 <clears throat> 가루가 돼버려. 물을 넉넉하게 붓고 <laughs> 쌀죽을 끓여야 되기 때문에 오늘 저기 없는데 저 뭐지?
나 다현이 형이 카메라를
찹쌀, 찹쌀, 찹쌀 맵쌀 섞어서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세요.
나오려고 쫙 그 감독님이 딱 일어나서 찍어주시지. 그래.
다 녹잖아.
방송 그렇게 오랫동안 했는데 더블제이 더블제이 안
그냥 짜잔! 전부 다 저기가 돼버렸어. 그냥 멋이 돼버렸어.
겹쳤다는 얘기.
이렇게 사각진 것들이 음, 푹 익었어요.
저희가 좋았던 게 계속 보이니까 지루하지가 않아요.
푹 익어서 짜잔, 죽이 벌써 돼버렸죠.
사고가 정상.
<clears throat> 체에다가 다
오, 아,
싹 해주세요. 오늘 팥, 팥이 없고 어, 시장에 냉동실에 보니까 항상 팥이 있었는데 팥이 있나? <clears throat> 없는데 찹쌀하고 맵쌀 약간 섞어서 그냥 음, 쌀만 넣어도 맛있는 호박죽이 될 거예요. 이거 호박만 이렇게 해가 이걸 호박식혜도 해먹거든? 호박식혜도 되게 좋아해.
아, 너무 멋있다.
그, 뭐지? 그 뭐라 그래?
바다랑 분리되어 있는 것 같지 않고 하나가 이렇게 딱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요.
레시피는 너무
아, 저희가 코스가 두 군데가 있어요.
가끔씩 이렇게 음, 계절 제철 음식?
그래서 저희는 이제 올라갈 때하고 내려올 때 다른 코스인데 코스예요.
그 노란 들판에 이제 가면은 <clears throat> 드라이브를 가면 양평 쪽으로만 남한산성이나 이런 시장에 이런 거보다 이제 직접 들판으로 나가보면
뭐 여성분들도 그렇고 아이들도 그렇고 편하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머니들이
이렇게 힘든 코스는 아닌 것 같아요.
좀 싸게 <laughs> 그래도 네, 저렴하게 살 수 있어.
어려운 코스는 아이들. 진짜요?
시장 이런 데 보면은 어떤 분들은 더 비싸게 팔더라. 어, 과일이 과일 사는 분들 보면 직접 이제 하는 게 아니라 농사진 게 아니라 이제 받아서 하는 그런 분들. 음, 제가 이거에도 벌써 호박죽이 돼버린 거예요.
맛있겠죠. 밑간은 이제 소금으로 일단 <clears throat> 살짝 해놓고, 어, 음, 설탕은 뭐 많이 안 하는데 꿀을 타서 먹어도 되고 먹을 때는 지금 호박죽이 돼. <laughs> 끓이기 전에 배고파서 물을 끓여서 먹는. 컵라면도 집에서 <clears throat> 컵라면을
그래서 그때그때 맞춰가지고 저희가 일정.
끓이잖아요. <clears throat> 그릇에다가 이 그릇에다가 그냥 딱 한 그릇 백미 보면은 나는 애들이 뭐 그런 건 옛날 라면을 너무나 했는데 솔직히 근데 우리 몸에 세포 분열이 일어나면서 오, 물이 돼버렸어.
저녁 먹을
이게 사각진 게 다 없어졌어.
뭐 해산물 한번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?
이런 재미 신기하잖아요. 한번 해보는 거야. 하는 재미가 있잖아요. <clears throat> 서툴지만 <clears throat> 쌀을 이렇게 믹서기에 찹쌀하고 맵쌀을 조금 섞어서 갈아놔, 갈아놓은 건데 그릇이 맨날 이런 뚝배기 이런 거 좋아. <laughs> 물 먹어도 이런 데도 해먹으면 라면도 이런 데 먹으면 맛있어. 이게 또 이런 받침까지 있으니까 또 여자들의 마음은 엄마, 엄마들의 마음은 여자가 아니지 엄마지. 이제 여자랑 또 엄마랑 틀려. 여자는 자기 몸만 갖고 저기 그래서 <clears throat> 엄마들은 항상 이렇게 어, 웰빙 우리 몸에, 몸에 좋은 제철 음식. 이제 호박도 이거를 이제 한겨울에도 호박을 늙은 호박이 원래는 잘 안 썩는.